1996년 3월부터 1997년 8월까지 단 1년 반 동안 중국 전체를 공포에 떨게 한 남자가 있었습니다. 그의 손에 17명이 목숨을 잃고 15명이 다쳤습니다. 140만 위안이라는 거액을 강탈하고 군용 무기 3정을 탈취한 남자. 그의 이름은 백보산. 1997 중국 형사수사 1호 사건. 중화인민공화국 건국 이래 가장 악랄한 사건으로 평가받는 이 충격적인 실화 지금 시작합니다. 1958년 베이징 스징산구 한 노동자 가정에서 태어난 백보산. 그가 2살 되던 때 아버지는 세상을 떠나고 홀로 남은 어머니는 생활고로 그를 허베이성 할머니 댁에 맡깁니다. 백보산은 13세가 되어서야 다시 베이징으로 돌아왔지만 그의 이미 어머니는 재혼한 상태였습니다. 새로운 환경 적응에 실패한 그는 학교 적응까지 실패하며 15세에 중퇴하고 장아찌 공장에서 임시직으로 일하기 시작했습니다. 여러 공장들을 전전하다 18세 전탄공장 하역공으로 일하던 백보산에게 운명적인 순간이 찾아왔습니다. 당시 중국은 전민개병 정책에 따라 공장에서 의무적으로 사격훈련을 실시했는데 이때부터 총에 대한 강한 매력을 느끼기 시작한 백보산은 퇴근 후 빌린 공기총으로 새를 잡으러 다니는 것이 일상이 되었습니다. 그렇게 시간이 흘러 1982년 결혼하고 쌍둥이까지 낳은 백보산은 겉보기에는 성실히 살아갔으나 시간이 날 때마다 이런저런 절도를 하며 지냈는데 빨래 두 벌, 자전거 한 대를 훔치다 발각된 일로 인생이 180도 바뀌게 되었습니다. 그가 훔쳤던 물건은 현재 가치로 500위안 정도. 당시 중국법상 이런 절도는 훈방 혹은 짧은 징역형이 일반적이었지만 1983년 9월 법원은 그에게 4년형을 선고했습니다. 이게 끝이 아니었습니다. 감옥에서 과거 그가 공장에서 대량 절도를 했다는 사실까지 밝혀지며 형량이 14년까지 늘어났습니다. 자신의 잘못은 돌아보지 않고 과한 형량을 받았다고 생각한 백보산은 법이 나를 이렇게 대한다면 나는 법이 보호하는 사람들에게 복수하겠다라는 이상한 신념에 사로잡혔습니다. 1991년 신장 스허츠 신안감옥으로 이송된 백보산은 경미한 범죄자로 분류되는 영성범이 되어 목축 업무를 맡게 되었는데 이는 다른 수감자들과 자유롭게 교류할 수 있는 환경이었습니다. 비교적 자유가 보장되는 수감 생활이었지만 이상한 신념에 사로잡힌 백보산의 정신 상태는 더 심각해져갔고 1993년 9월 동료 수감자 리바오이를 철망치로 공격해 목숨을 빼앗고 1994년 3월 20일에는 또 다른 동료 수감자 푸커준을 같은 방식으로 처리. 둘 모두 미리 준비해두었던 구덩이에 넣어 완벽하게 증거를 인멸했습니다. 갑작스럽게 수감자들이 사라지자 감옥 간부들은 백보산을 의심했지만 별다른 혐의점을 찾지 못했고 수감자 2명이 사라져 추궁을 당할까 두려웠던 간부들은 이 사건을 유야무야 넘기는 동시에 백보산에게 동료 수감자들을 제대로 감시하지 못했다는 이유로 125일 동안 독방에 가뒀습니다. 시간이 흘러 1996년 3월 7일 예정보다 1년 일찍 석방된 백보산. 호적 등록은 거부당하고 면도기 장사마저 단속당하는 냉혹한 현실. 3월 12일 범죄를 결심한 그는 신장에서 협박해 얻은 소총탄 75발과 권총탄 50발을 챙겨 베이징으로 발걸음을 옮겼습니다. 1996년 3월 31일 밤 9시 40분 베이징 스징산 발전소. 백보산은 철봉으로 순찰을 돌고 있는 군인을 기절시키고 탄환 없는 56식 반자동 소총을 탈취. 4월 7일 장갑병사령부 초병에게 발포. 4월 8일 순찰 경찰 6명과 총격전을 벌여 4명에게 상해를 입혔고 4월 22일 팡일사격장에서는 초병 1명의 목숨을 빼앗았습니다. 해당 시기 백보산은 동갑내기 기혼 여성 시종펀과 동거를 시작했습니다. 7월 고향 허베이성으로 향한 백보산은 해방군 고사포단 탄약고 주변을 정찰한 후 7월 27일 새벽 1시 또다시 공격을 감행. 초병 3명 중 2명의 목숨을 빼앗고 1명에게 부상을 입힌 후 자동소총까지 탈취해 유유히 사라졌습니다. 12월 16일 낮 12시 20분 베이징 더성문 담배시장. 복면을 쓴 백보산은 여성 상인 1명의 목숨을 빼앗고 남성 행인 3명에게 부상을 입힌 이후 65,170위안이라는 거액을 탈취했습니다. 백보산은 석방된 지 불과 몇 개월 만에 8건의 사건을 저질러 6명의 목숨을 빼앗고 9명을 다치게 했습니다. 흉흉한 사건의 공안 당국은 수만 명의 인력을 투입해 대규모 수사를 진행했지만 수사는 난항에 빠졌고 1997년 춘절 후 백보산과 시종펀은 신장으로 이동. 백보산은 과거 동료 수감자 절도범 우츠밍을 찾아가 동업을 제안했습니다. 우츠밍은 즉시 경비 일을 그만두고 백보산에게 합류. 두 사람은 7월부터 무차별 연쇄 사건을 저지르기 시작했습니다. 군기고 침입, 경찰관 공격, 농민 공격. 8월 8일 새벽에는 149단장에서 경장과 치안원의 목숨을 빼앗았고 8월 19일 우루무치 변강빈관 입구에서는 약 140만 위안을 강탈하고 무려 7명의 목숨을 빼앗고 5명에게 부상을 입혔습니다. 이제 완전히 범죄의 늪에 빠져버린 백보산은 악마로 변했고 8월 26일 자신이 먼저 동업을 제안했던 우츠밍을 총으로 쏜 후 소각했습니다. 백보산이 우츠밍을 처리한 이유는 진짜 단순하고 어처구니 없었습니다. 나를 보호하기 위해 이놈의 입을 막아야 한다. 변강빈관 사건 이후 끈질게 백보산을 추적한 경찰은 마침내 의미 있는 증언들을 확보했고 얼마 후 여러 증언들을 종합해 백보산과 셰종펀의 신원을 특정했습니다. 자신을 향한 포위망이 좁혀오는 것을 모른 채 우쯔밍을 처리하고 이틀 뒤 140만 위안을 군용 조끼에 숨기고 베이징으로 돌아온 백보산은 동거녀였던 셰종펀에게 11만 위안을 주고 고향으로 돌려보냈고 어머니를 찾아가 신장에서 장사를 해서 번 돈이라고 속이고 1만 위안을 건넸습니다. 1997년 9월 5일 저녁 7시 베이징 경찰 4명이 호적 등록이 승인되었으니 경찰서로 가자며 백보산의 집을 찾아왔습니다. 백보산은 자신을 체포하러 왔다는 것을 직감. 곧바로 방으로 들어가 총을 가져오려 했지만 순간 어머니가 나타나자 모든 것을 포기했고 다음날 고향으로 돌아갔던 백보산의 동거녀 셰종펀도 체포되었습니다. 1997년 12월 3일 백보산과 셰종펀은 우루무치로 압송. 1998년 3월 3일 오전 10시 우루무치시 중급인민법원에서 정식 재판이 시작되었습니다. 재판장은 베이징, 허베이, 신장에서 저지른 15건의 사건을 하나씩 나열했고 백보산과 셰종펀은 자신들이 저지른 만행을 모두 인정. 백보산은 범죄가 특별히 심각하고 특별히 악랄하며 특별히 거대하다며 사형과 정치권리 종신 박탈형, 공범 셰종펀에게는 강도, 은닉죄로 12년형이 내려졌습니다. 최후 진술에서 백보산은 이렇게 큰 죄를 지어야 겨우 대중들에게 몇 마디 말할 권리가 생겼다. 무고하게 세상을 떠난 사람들에게 죄송하다. 나를 교훈 삼아 사회에 해가 되는 사람이 되지 말기를 바란다고 밝혔습니다. 1998년 4월 백보산에 대한 형이 집행되며 사건은 마무리되었습니다. 여러분은 이 사건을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댓글로 의견을 들려주세요. 다음 영상에서는 또 다른 충격적인 실화로 찾아뵙겠습니다. 구독과 알림 설정 잊지 마세요.